언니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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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하는 게 쉬는 거다. <laughs> 정말 일을 하면서 하루 이틀 쉬어야 되지, 이게 노는 거는 정말 체력이 엄청나게 딸리네요. 젊으실 때 여행 많이 하세요. <laughs> 진짜 느낀 게 할 수 있을 때 하자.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자. 아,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자, 언니들 풀원 진행합니다. Today 오늘 2주년이라서 한 달간 2개 사면 하나를 드려요. 기본 청바지 2개 사면 티 하나, 그죠? 그렇게 하시면 기본 14만원. 비싼 청바지 하시면 추가 비용 있고 그렇게 계산 들어가고요. 8개 포켓 바지 언니 프리 사이즈예요. 미디움 이상 주문하셔야 돼요. 요 아이는 스몰은 너무 커서 안 되고 키작녀 언니들 딱 좋은 스타일이고, 아, 운동화 편해요. 검정, 카멜, 요 아이 매장의 언니들 특이하고 이쁘다면서 되게 편하다고 주문 주시는데 굽은 되게 낮아요. 완전 단아해요 언니. 요렇게 블랙도 예쁘고 카멜도 괜찮고, 지금 요게 250이고 요게 245인데 제가 정 사이즈거든요. 신어보니까 어차피 뭐 양말을 들어가야 되니까 그자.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되고 편해요. 완전 단아 언니. 굽 높은 낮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만 권해요. 요 아이들 매장에서는 카멜이 더 인기 있어요. 요 밝아서 예쁘다 하더라고. 요 카멜 정 사이즈 신발도 포함돼요 언니. 모든 옷이 다 됩니다. 요 반목 이 아이들은 정말 목이 답답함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갱년기 언니들 추위 안 타면 이래가 자켓 입고 그자 언니 걸치고 그냥 겨울 나면 될 것 같은데요. 쫄틴데도 장여사 뱃살 그렇게 표 안 나죠? 언니 살 다 빠져왔다. <laughs> 진짜 진짜 일본에 살면 살이 쑥쑥 빠지겠어요. 기름기도 없지 소식하지 막 이러니까. 아, 그래도 뒤에 막 고구마 쌀은 장난 아니죠. <laughs> 자, 요거 아이보리가 흰색이가 요 컬러랑 기본 블랙, 감색 이렇게 세 컬러, 이렇게 세 컬러 언니. 뭐 가디건 입기도 좋고 뭐 아무 때나 하나 입으시면 돼요. 컬러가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언니. 블랙 기본이고요. 블랙은 더 날씬해 보이죠? 살짝 셔링 잡혀 있고요. 진짜 팔뚝 가는 언니들은 완벽한 캡 소매 반목 나시예요. 너무 섹시한 느낌 언니. 장여사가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핏이고 통 슬랙스 입고 모든 이너에 뭐 코디하기 좋고 요래가 뭐 자켓이든 점퍼든 하나 두 걸쳐 주시면 되죠. 요 아이 날씬 77까지는 그네요 언니. 작아 보이죠 <laughs> 장여사. 그래도 편합니다. 멋스러운 아이 이런 느낌.